항상 중요한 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내가 아는 게 전부가 아니다. 전부가 아닐 수 있다. 겸손한 마음. 굉장히 중요해요. 겸손해야 또 공부도 돼요. 겸손해야. 내가 알고 있는 게 전부가 아니니까 뭐라도 배우려고 그러죠. 내가 이제 다 알아. 그거 뭐 별거 아니던데. 그게 그거잖아. <laughs> 공부 안 해요. 신세계도 마찬가지예요. 아, 그 뭐 해동의 활동 내 인정하면 되는 거 내 다 알아. 뭐 공부 안 해요. <laughs> 실천도 못하면서 공부 안 한다니까. 그러면 변화도 없죠. 뭐 머리로 알면 뭐해. 자기 실천은 안 되는데. 그렇다니까. 거기서부터 오히려 이렇게 섣불리 아는 게 독이라니까. 또 배우려고 안 하니까 자기는 제대로 배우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실천도 못하면서 공부는 중단되어 버리는 거예요. 거기서부터. 섣불리 아는 게 참 어려워. 근데 내가 잘 안다 하더라도 모자람이 있어요. 잘 안다 하더라도 모자람이 있고 항상 이게 그러한 겸손, 겸허한 마음일 때 공부가 되고 하나라도 더 알아지겠죠. 그렇죠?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.